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어제 오늘 이틀 연속 산행이자 <clears throat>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갑니다. 이제 몸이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왔고 무릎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고산지대에 능이가 나는지 오늘도 한번 답사가 이게 지금부터는 본격적인 시즌이죠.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아침 기온이 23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6km, 7km 정도 가리킵니다. 아침 일출은 06시 10분이고요. 일몰은 18시 38분입니다. 해는 점점 짧아지고 가을은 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은 점점 높아지기 시작하고 황구는 점점 달리기 <laughs> 시작합니다. 최고의 능이 시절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열심히 오르고 열심히 가다 보면 또 능이 10km, 100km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또 오늘도 가봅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틀 연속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갈 산은 한 1000m 정도 되는 그런 산인데 능이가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 이렇게 한번 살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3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5개입니다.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물과 비상식량을 황구가 좀 많이 챙겨왔습니다. 자, 오늘도 가면서 능이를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오늘도 꽝일지를 가보면 알겠죠. 가을이 점점 다가오네요. 올라가다 보니까 바람이 이제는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한참 올라와서 한 1000m까지 지금 한 8, 900, 1000m 능선 넘고 한 8, 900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오늘도 역시 능이는 개똥도 안 보입니다. 야, 고산지대에 능이버섯이 안 날까요? 뭐 어떻다 저떻다 황구도 말도 못하겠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꽝 칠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얘들이 뭐냐면 뽕나무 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 이거 상당히 맛있는 버섯이거든요. 오늘 가져갈게요. 자, 버섯이 날 조짐은 있습니다. 황구가 한 열흘 전에 왔을 때는 이게 지금 가지버섯인데 가지버섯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여기도 그렇고 얘들이 원래 능이 시즌이 끝나고 나면 얘들이 올라오는데 지금 능이는 아직 시작도 않고 뭐 흐지부지한데 벌써 이 잡버섯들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오니까 황구 올라온다고 고생했다고 모든 버섯이 다 있습니다. 아까 저기 뽕나무 버섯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아래 가지버섯이 있고, 그 다음 요 나무 위에 한번 보시죠. 저기 노리궁뎅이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laughs> 이 강원도에서는 흔해도 이 경상도 지방에서는 이 노루궁뎅이도 귀합니다. 노루궁뎅이가 저 나무 위에 하나 붙어 있네요. 저는 못 답니다. 저 못 올라갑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도 보이 잡버섯이나 몇 개 따가 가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싶습니다. 일단은 능선 한두 개 대충 한번 살펴보고 없다 싶으면 일찍 내려가는 게 맞지 않겠나 싶네요. 자, 여기도 노루궁뎅이가 하나 있네요. 좀 애매합니다. 요건 놔둘게요. 자, 한 능선 또 넘어오니까 능선은 좋은데 <laughs> 돼지 새끼들도 뭐 버섯 따는 동 오만데 다 파디게 나왔습니다. 야, 능이는 개똥도 안 보이고 <laughs> 노루궁디하고 이런 것만 보입니다. 지금 여기 노루궁뎅이 버섯이 상당히 좋은 게 하나 있네요. 야, 이쁩니다. 자, 여기 고산지대 올라오니까 이 뭐 폭포라 해야 됩니까? 계곡이라 해야 됩니까? 하여튼 이거 큰 암벽 사이에서 물이 내려옵니다. 여기서 세수 좀 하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절벽이 하나 있는데 그래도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왔는 김에 절벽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이 절벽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로프 탈 장비는 지금 없으니까 일단은 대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절벽 사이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프는 없어서 지금 못하지만 지금 이 좌쪽에 한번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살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가 850에서 한 900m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고도가 너무 높은 고도에는 도라지가 잘 없는데 하여튼 분위기는 상당히 <laughs> 좋습니다. 도라지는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요 사이로 올라갈 길이 있으니까 살살 올라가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이 고산지대는 도라지가 어떻게 자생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왔는 김에.
지금 절벽 사이로 황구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경사가 좀 완만하면서 이 바위 자체가 황구가 손을 짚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심해서 올라왔거든요. 지금 이런 자리, 그 다음 이런 자리, 그 다음 저 위에 그 난간 자리, 이런 자리에는 도라지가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전혀 없잖아요. 이거는 손 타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고도 자체가 해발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죠. <laughs> 산이 <laughs> 엄청 높습니다. 여기가 지금 한 900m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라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야, 도라지 있으면 진짜 좋은 게 나올 만한 자리인데. 자, 아이고, 오늘도 반 죽습니다. 황구는 뭐 산하고 원수진 것도 아닌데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게 산입니다. <laughs> 자, 절벽 중턱에 여기 와송이 있는데, 이 와송은 낮은 데서 보는 그런 와송하고는 좀 틀립니다. 모양도 틀리고 밑에 것도 좀 틀리고, 와송도 종자가 몇 종류가 있는 모양입니다. 이거는 지금 고산지대에서 나는 와송들입니다. 여기도 지금 어린 와송들이 이 꽃을 피우려고 하네요. 요거는 구절초입니까? 자, 와송이 상당히 이쁘네요. 이거는 영상에만 남겼습니다. 이제 절벽을 벗어나서 요게 오늘 마지막 봐야 될 능선이 싶은데, 이쪽으로 이동하는 중에 여기 꽤 큰 노루궁디가 있습니다. 오늘은 능이는 개똥도 안 보이고 산지대가 높고 이러니까 노루궁뎅이만 보입니다. 꽤 크네요. 여기가 오늘 마지막 능선 같은데, 이야, 분위기는 이제까지 봤는 분위기 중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일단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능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사리가 이제 끝물이라서 이게 썩은 건 아닌데 건조되면서 내려앉습니다. 뭐 쓸만한 거는 가져갈게요. 엄청 크죠. 자, 지금 한 950m 정도 올라왔는데 여 정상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1000m 정상 치고 그 다음에 저 능선 타고 저까지 또 좌측으로 넘어갈 겁니다. 아우, 씨, 이 궁금증이 사람 잡순 잡네요. <laughs> 자, 그리고 초콩 하나 먹고 요 비스켓 과자 하나 먹고 한 5분간 쉬었다가 이제부터 철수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반이 되었는데 이 고산지대니까 엄청 살살하네요. 쉬고 있으면 체온이 너무 빨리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쉬다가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자, 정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노루궁뎅이가 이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나무 뿌리 쪽에 붙어 있는 건 또 처음 봅니다. 신기하네요. 자, 이제 그 출발지까지 한 3분의 1 정도 왔습니다. 아직 3분의 2 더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3시 20분입니다. 아이고, 고산지대 이쪽 산행은 이걸로서 끝낼지 한 번 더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황구가 새로운 곳을 한번 개척하려고 지금 한 두 번 정도 지금 왔다 갔다 했는데 능이는 개똥도 안 보이고 고생은 진짜 <laughs> 심하게 합니다. 한 번 아프면 기본 8시간 산행은 해야 됩니다. 야, 아이고, 진짜 빡셉니다. 원래 이리 있으면 고산지대 오면 산이 멋있는데 오늘은 <laughs> 이게 개거품 납니다. 야, 진짜 2주 동안 그 11회 산행, 이번 주에 돌아서 이틀 연속 산행 거의 뭐 반 죽네요. 황구도 입에 지금 거품 나려고 합니다. 아유, 가슴이 뻥 뚫려서 좋긴 좋은데 <laughs> 어차피 또 걸어가야 됩니다. 능선 타고 한참 걸어가야 되니까 진짜 반 죽습니다. 이걸로 끝일지 한 번 더 올지는 아직 황구도 장담 못하겠습니다. 저 정상 있다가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또 올라왔다가 또 그 다음 골 건너가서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라왔다가, 아이고, 이거는 산에 미치지 않으면 뭐 할 짓입니다. 자, 이제 한 7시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한 6시간 반 정도 만에 하산했습니다. 빨리 이 겨울물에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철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laughs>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벌써 뭐 한 2주 전, 저번 주, 이번 주까지 빡세게 체력의 한계까지 몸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뭐 극진입니다. 극진. 체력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를 황구가 <laughs> 밀어붙여 보는데, 오늘 황구가 간 곳이, 물론 황구가 능이가 나는 장소, 황구가 가는 장소가 몇 군데 있지만은 그 말고 새로운 곳을 몇 군데 개척하고 싶어서 지금 한 번씩 한 번씩 꽝을 치더라도 가는데, 오늘 가는 곳이 고산지대 1000m가 넘는 곳을 정상 치고 뒤로 넘어가야 되는 그런 능선 타고 가야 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빡셉니다. 이런 곳을 산행하면 보통 8시간 정도를 잡고, 물은 1리터 각각 2병, 그리고 식량은 초콩 각각 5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5개 정도로 갖고 가는 그런 산행지입니다. 황구가 가는 산행지 중에서 가장 빡셉니다. 만약 이것을 도라지 배낭을 메고 완전군장에 갈 것 같으면 더 빡세겠죠.
오늘 산행이 특히 빡센 이유는 체력이 뭡니까? 좀 피로가 누적된 것도 있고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 것도 있고, 그리고 오늘 또 힘든 것은 시간이 너무 촉박하였습니다. 그런 산행은 보통 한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여유를 가지고 산행을 해야 되는데, 황구가 오늘 뭐 한 9시에 출발해 버리니까 오후 5시까지 가게 복귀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황구한테 주어진 시간은 한 6시간에서 7시간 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체력적인 그 산행 시간이 굉장히 타이트했죠. 그래서 중간쯤에서 돌려서 와야 되는 곳이었는데, 황구가 다음에 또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끝까지 한번 가보자 싶어서, 오늘 또 그 절벽 있잖아요. 그 900m에 있는 절벽에 도라지가 있을지 싶어서 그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또 다음 능선 지나서 또 살펴보고, 900m에서 능선 타고 저 600까지 내려갈 수 있는데 내려가 버리면 물론 능이를 볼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다시 또 1200까지 1000m까지 올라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게 엄청나게 빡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구가 더 내려갈까 말까 하다가 도중에 시간도 계속 체크하면서 황구가 가했거든요. 그러니까 황구가 생각하는 시간보다 1시간 정도 오버돼서 올라왔는데, 그래서 엄청나게 그 산행에서 오늘 엄청나게 피곤했습니다. 중간중간에 쉬면서 물과 식량을 먹고 이렇게 해도 나중에는 체력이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오늘 미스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진짜 장시간 산행, 진짜 체력이 진짜 많이 소모되는 이런 곳에서 이런 산행을 할 때는 그 뭡니까, 고농축 카페인 같은 거, 그러니까 몬스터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뭐 그 뭡니까, 하여튼 그 마트 가면 고농축 카페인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런 거 한두 캔 갖고 가시면 그것이 굉장히 요긴하겠습니다. 진짜 몸이 체력이 진짜 바닥을 칠 때 그때 그런 캔을 한 캔 마시면 그 잠시나마 체력이 회복될 수 있고 기분 전환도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한 개씩 갖고 다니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물론 뭐 핫식스 같은 거, 몬스터 같은 것도 많이 자주 먹거나 많이 먹으면 그것도 뭐 중독을 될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만은, 적당한 양, 적당한, 그러니까 꼭 필요할 때 적당한 양을 쓰는 것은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 그런 게 싫으시면 뭐 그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그 뭡니까, 그 음료 같은 거 있잖아요. 그 고농축 그 사이다나 아니면 캔 음료수, 캔 커피 이런 것도 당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액상과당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것도 드시면 몸의 회복 속도가 좀 빨라집니다. 황구 오늘 다음부터 한번 그곳을 한 번 더 갈지 안 갈지 모르겠다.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황구가 몬스터도 한 두 캔 정도 갖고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은 하여튼 상당히 빡셌습니다. 황구도 뭐 산행하다 보니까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벌써 2시, 3시가 돼버리니까 그 하산할 때도 굉장히 뭐 계속 체력을 밀어붙이면서 계속 능선 정상 치고 올라와서 능선 타고 가가지고 또 내려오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차에 딱 도착하니까 4시가 좀 다 돼가서 거기서 산에서 또 출발해가지고 가게 오니까 한 5시 빡빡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타이트했죠.
그리고서 마지막 하산 지점에 도착해가 차에 물건 내리고 그 음료수 그 뭡니까 시원한 얼음물 가지고 세수딱 하는데 코에 코피가 딱 터지더라고요. 양쪽에 쌍코피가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몸이 굉장히 무리가 가는 겁니다. 무리했는 것이고 굉장히 피곤한 거죠. 황구가 좀 쉬면서 체력 안배를 좀 해야 되는데 시간이 타이트하니까 굉장히 계속 밀어붙이니까 <laughs> 몸이 한계가까지 온 겁니다. 차를 한계까지 밀어붙이면 RPM을 밀어붙여버리면 타이어가 터질 수도 있고 그 뭡니까 냉각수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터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엔진의 그 링 같은 게 손상돼 가지고 오일이 셀 수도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체력을 극한까지 밀어붙이면 테니스 선수들 한 번씩 테니스 칠 때 5세트나 5세트까지 접전에 가가지고 쳐버리면 사람이 오버히트 하거나 아니면 코피를 흘릴 수 있거든요. 그것이 체력의 한계까지 밀어붙이면 몸에서 나타내는 한계까지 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오버히트 같은 거 하는데 황구는 <laughs> 오버히트 한 것이 세수하는데 코피가 팍 터지더라고. 그래서 야, 오늘 체력의 한계까지 밀어붙였구나 싶더라고요. 내일 또 산행 갈지 안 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일은 내일 대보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극한의 산행을 하게 나면 하고 와서 그 음식을 어떻게 먹고 또 어떻게 해야 해서 피로를 회복하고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황구는 오늘 그 밥 먹고 잘 때 황구가 도라지 꿀절임에는 차가 있는데 저거 한 잔 마시고 좀 푹 쉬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도 공복에 도라지 꿀절임 차를 한 잔 마시고 그러면 체력 회복이 좀 빠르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고산지대 가니까 버섯은 벌써 끝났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하여튼 뒤에 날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라 벌써 끝났을 것 같은, 버섯이 더 이상 안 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갈지 일단 아니면 내년에 계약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고산지대에서 황구가 대박을 한번 치려고 참 이렇게 개척 산행을 빡세게 하는데도 이 새로운 곳에 개척하기 힘듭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